이 영상은 SOFTREE Strain의 케이블 분석 기능에 대한 개요를 제공하는 시리즈의 두 번째 영상입니다. 첫 번째 영상에서는 기존 도로를 따라 처짐을 분석하는데 도구를 사용하는 것에만 집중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도구를 사용하여 새로운 landing 지점 위치 찾기에 초점 맞출 것입니다. 이제 여기서 지난 영상이 끝난 부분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위쪽에 하나의 landing 위치를 제안했고 아래쪽에도 또 다른 landing 위치, 그리고 두 군데 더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이 구역의 일부에 접근하는 것이 매우 어려울 것이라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정리를 좀 하고 화면을 덜 복잡하게 만들기 위해 일부 슬라임 작업을 제거하고 싶습니다. 오른쪽 클릭해서 이름으로 피처 선택을 하겠습니다. 여기 아래로 내려가서 모든 항목을 선택하겠습니다. 사실 표 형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D라인 탐색 피처 전체를 선택해서 그냥 삭제하겠습니다. 이 모든 항목을 하이라이트 하겠습니다. 선택을 클릭하면 하이라이트 되고 삭제를 누르겠습니다. 하지만 경계선은 남겨두어서 작업 중인 부분을 더 쉽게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이 부분에 해치를 넣을 건데 빨간색으로 해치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케이블 분석 탭으로 돌아가서 어디에 착륙 지점을 둘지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지형을 대략적으로 살펴보면 이 능선 꼭대기가 명백한 위치처럼 보이지만 거기에 설치한다고 해서 큰 이점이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 지점을 클릭하고 최대 logging 거리를 다시 설정한 다음 제가 사용 중인 엘씨 육백오십을 사용하면 여러 군데를 클릭해보면 실제로 그 경사면을 넘을 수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 능선으로 내려가 보면 분석을 확인해 보면 어떤 점이 더 나아졌는지 알 수 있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더 나은 결과가 나옵니다. 여기서는 우리가 다루는 범위를 좀 줄이겠습니다. 이 부분이 가장 어려운 구간인 것 같은 이 확인을 누르고 다시 그 지형을 클릭하면 우리가 그쪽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걸 다시 뒤로 옮기면 예를 들어 너무 멀리 나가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한번 해보죠.
백십까지 가보면 우리가 꽤 많은 지상 거리를 이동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편향 문제가 발생할 것입니다. 확대해서 전체를 볼 수 있도록 Zoom to Extent를 클릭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어, 편향 문제가 있고 이걸 더 멀리, 예를 들어 백육십까지 밀어내면 우리가 원하는 만큼의 리프트를 얻는 것이 훨씬 더 어려워질 것입니다. 제가 첫 번째 영상에서 이 도구가 다른 용도로도 유용할 수 있다고 언급했었죠. 그래서 다시 원래 위치로 돌려놓겠습니다. 단순히 얼마나 멀리 갈 수 있는지 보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옵션 중 하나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옵션이죠. 그래서 예를 들어 스테이션 백육십으로 가고 싶습니다. 지상 리드에 대한 문제가 있죠. 계산 방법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그 자갈을 지상에서 이 미터 위에 유지하고 싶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이 옵션, 즉 여유고를 고려한 최대 비행 하중을 선택하고 트래킹이 잘 되도록 슬라이스 수를 늘리겠습니다. 여기서는 그래픽이 그다지 흥미롭지 않습니다. 단지 carriage 경로선이 지상에서 이 미터 떨어져서 그려질 뿐입니다. 더 흥미로운 점은 원한다면 쓰리디 옵션을 클릭해서 sub view를 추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중을 추가한 것을 볼 수 있고 이 경로를 따라가면서 점점 더 작은 완두콩 크기만큼만 운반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계속 가다 보면, 조금 더 걸어가다 보면 결국 여기쯤에 이르게 됩니다. 여기에서는 약 이천 킬로그램 부근에 도달하게 되고 그때는 기하학적으로 더 이상 성립하지 않습니다. 이 미터 오프셋 위를 유지할 수 없습니다. 다시 설정을 조정해 볼 수도 있고 값을 올려보면 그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사실 그렇게 해도 그 시점에서는 최대 높이를 유지하는데 정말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 위치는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이 위치에서는 충분히 큰 조각 크기를 얻을 수 없습니다. 다른 위치를 한번 살펴보죠. 이걸 다시 사용해서 모든 방향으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게 하고, 예를 들어 저기로 한번 가본다고 해봅시다. 확인을 누르면 우리가 어떤 상황인지 볼 수 있습니다. 이걸 실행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팔십까지만 해보죠. 지상 리드를 사용하고 있지만 같은 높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걸 조금만 더 올리면 이제 제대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착륙 위치가 마음에 듭니다. 이제 우리가 겪고 있는 유일한 문제는 이 착륙 위치에 도로 접근이 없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도구 상자에 있는 또 다른 도구를 사용할 겁니다. 그게 바로 Path Explorer입니다. 이걸로 그 위치에 착륙할 수 있도록 도로를 계획할 겁니다. Path Explorer는 토공 비용을 고려하지만 여기서는 교차 비용도 함께 고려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천과 연못을 이용해서 유동 벡터를 생성하고 집으로 돌아갈 겁니다. 집으로 갑니다. 새로운 feature를 만들겠습니다. 이게 우리가 사용할 feature입니다. 편향 분석을 위한 것이죠. 그래서 도로를 그 위치까지 연결하고 싶습니다. 경사도는 십팔 퍼센트 미만으로 유지하고 싶습니다. 곡률은 이십 미터 이상으로 유지하고 싶습니다.
다섯 가지 옵션을 찾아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하천들은 기본 비용보다 조금 더 비싸다고 설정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수동으로 하지 않고 하천 피처를 선택하겠습니다. 고급 설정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 방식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각 하천마다 이천오백 달러의 비용이 든다고 설정하겠습니다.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다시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지금 저 지점에서 원하는 착륙 지점까지 다섯 가지 가능한 경로를 찾고 있습니다. 개선될 가능성이 낮다고 나옵니다. 취소를 누르겠습니다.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이제 기존 도로에서 저 지점까지 설계 제약 조건을 고려한 가능한 경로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어떤 경로가 가장 저렴한지 비교해보고 싶다면 이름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숫자가 붙은 Xpate feature들이 보입니다. 이번 경우에는 구만 오천이 가장 저렴합니다. 따라서 저 지점까지 가는 가장 저렴한 경로는 이 경로로 보입니다. 여기서 지형 파일을 저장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위치로 전환해서 지도에 있는 그 선을 실제 설계로 바꿔보겠습니다. 이 창을 최소화하겠습니다. 위치 프로그램을 열겠습니다. 새로 만들기를 클릭하겠습니다. 방금 저장한 지형 파일을 불러오겠습니다. 초기 정렬선입니다. 방금 만든 Xpate feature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쓰리디로 확장해서 볼 수 있도록 확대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다루는 것이 무엇인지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시작하려면 이 polyline을 제대로 된 곡선과 접선의 연속으로 바꾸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기로 가겠습니다. 그 값을 저 값으로 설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수직 최적화를 실행하겠습니다. 여기서 최소 및 최대 경사도를 입력하겠습니다. 최소 및 최대 K값도 입력하겠습니다. 추가 편집을 클릭하겠습니다. 고도와 관련된 제어점이 있다면 여기에 추가하겠습니다. 처리 버튼을 클릭하고 실행을 누르겠습니다. 이제 완료되었습니다. 절토와 성토가 균형을 이루었고 설계 기준을 준수하는 선형이 완성되었으며 도로가 계획된 착지 지점까지 이어집니다. 원한다면 배수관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 결과에 만족한다면 절토와 성토의 양을 확인하기 위해 토공량을 살펴볼 수 있고 원하는 대로 문서도 작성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미리 설정해둔 패키지를 사용해서 평면도와 종단도 그리고 단면도를 모두 자동으로 결합해줍니다. 만약 이 설계를 시공 측량에 활용하거나 다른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는 동료와 공유하고 싶다면 파일 메뉴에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선택하고 확장자를 land 엑스엠엘, shapefile, 디더블유지 등 여러 일반적인 형식 중 하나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